신명기 팔 장 말씀, 신명기 팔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 나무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내일부터 이박 삼일 일정으로 청년들 수련회 가지게 됩니다. 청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 광야에서 사십 년 살았습니다. 광야는 아무것도 구할 수 없죠. 그 광야에서는 먹을 것 그리고 마실 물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만나를 주셨고 또 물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만나를 주신 이유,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얘기를 하십니다. 삼 절 중간 이후에, 삼 절 중간 이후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왜 광야 사십 년 동안 그들에게 만나를 주셨느냐? 먹을 게 없으면 죽잖아요. 먹을 게 없으면 죽잖아요. 살라고, 살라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만나를 주시고 물을 주신 거죠. 그게 실제적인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거잖아요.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그거로 살아야 돼. 이거 알려주시려고 그랬다는 거예요. 문제가 있죠? 보세요. 밥은 누가 먹으라고 강요하지 않아도 배가 고프면 자기가 알아서 먹어요. 밥 먹어라, 밥 먹어라 그렇게 하지 않아도 배가 고프면 자기가 먹다 말입니다. 밥맛이 없어서 먹지 않을 때도 있지요. 그러나 아무리 밥맛이 없어도 배가 고프면, 배가 고프면 먹게 되어 있다 말입니다. 육체의 배고픔, 육체의 배고픔은 자동적으로 느낀다 말이에요. 육체의 배고픔은 자동적으로, 육체의 목마름 자동적으로 느껴져요. 자동적으로. 그러나 영혼의 배고픔 그리고 영혼의 목마름은 자동적으로 느껴지는 게 아니라 말입니다. 이게 문제예요. 밥은 하루, 이틀, 삼 일 안 먹어도 참아낼 수 있겠죠. 물 하루 종일 안 먹어도 참아낼 수 있겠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달라지는 거예요. 하루 밥을 안 먹었다, 이틀, 삼 일, 사 일 배고파서 안 돼요. 물 마시는 건 더 심하죠. 하루 종일 물을 안 마신다? 목마름이 보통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밥을 먹어라, 물을 마셔라, 누가 말을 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느껴지니까, 자동적으로 배고픔이 느껴지고 자동적으로 목마름이 느껴지니까 밥 먹어라 혹은 물을 마셔라 누가 말하지 않아도 자기가 알아서 먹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가 알아서 밥을 먹고 자기가 알아서 물을 마시게 돼요. 누가 먹으라고 강요하지 않아도 시간이 지나면 시간이 지나면 너무너무 배고프니까, 아, 시간이 지나면 너무너무 목이 마르니까 자기가 알아서 밥을 먹고 자기가 알아서 물을 마신다 말입니다. 그런데 영혼의 배고픔은 이게 다른 거예요. 영혼의 배고픔, 영혼의 목마름. 이게 여러분, 하루 종일 아니면 여러분 한 달 며칠, 한 달, 두 달 하나님의 말씀을 안 먹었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안 먹었다고 해서 그 영혼의 배고픔이 느껴지느냐? 영혼의 영적인 목마름이 그게 느껴지느냐? 아, 그건 아니라 말입니다. 육체의 배고픔, 육체의 목마름은 아주 자동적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누가 강요하지 않아도 그거 먹고 마시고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모스 팔 장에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다. 밥이 없어서 배고픈 거, 물을 마시지 않아서 목마름, 아 그게, 그게, 그게 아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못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배고프고 그래서 너무너무 목마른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느끼지 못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느끼지 못한다 말입니다. 여러분 다시 들어보십시오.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다. 밥을 먹지 못해서 배고픔이 느껴지죠. 물을 마시지 못해서 목마름이 느껴지죠. 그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 그것도 문제죠. 그렇게 돼버리면 안 먹고 안 마시면 죽게 되잖아요. 그것도 문제죠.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어쩌면 영혼의 배고픔, 영적인 목마름, 그걸 느껴야 되는데 그걸 못 느낀다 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육체의 배고픔은, 육체의 목마름은 수시로 느낀단 말이에요. 수시로. 수시로 배고프다, 목마르다. 이거는 수시로 느끼, 느끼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않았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았거든요. 그런데도 영혼의 배고픔이, 영혼의 목마름이 크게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크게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모스, 아모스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단 말입니다. 시편 칠십팔 편에 이 말씀이 있죠. 그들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 먹이시며 하늘 양식을 그들에게 주셨나니. 하늘 양식 지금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런 기도, 이런 기도, 하나님 밥을 먹지 않으면 내 몸이 배고픔을 느끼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않으면 내 영혼이 배고픔을 느끼게 하옵소서. 배고픔을. 아, 배고프면 자동적으로 먹잖아요. 목이 마르면 자동적으로 물을 마시잖아요. 배고프면 되는 거, 배고프면, 목이 마르면. 그것이 육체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에도 적용될 수 있도록. 아, 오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았구나. 오늘, 오늘, 오늘 하루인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못했어요. 그런데 너무너무 영혼의 배고픔이, 영혼의 목마름이 느껴지는 거예요. 아, 오늘, 오늘, 오늘 하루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되는데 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읽지 못했을까? 이게 목마름, 이 배고픔이. 그러니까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시간을 쪼개기도 어려워도 배고픔이 느껴지니까 시간을 내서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그렇게 되잖아요. 여러분, 언젠가 보니까요, 스포츠, 스포츠 경기 중에 사막을 횡단하는 그런 게 있어요. 사막을 횡단해요. 그 사막을 횡단하는데 탈수 증세로 인해서 사망하는 사람들이 생겨져요. 그럴 수밖에 없죠. 사막, 사막 횡단하는 게 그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게 자기가 물을 마시고 싶을 때 물을 마셔요. 마시고 싶을 때. 그런데 있잖아요. 뭐가 있는가 하면 그럴 때에 아주 중요한 것이 물을 마시고 싶을 때 마시는 거, 이, 이게 이것도 있지만 또 뭐가 있냐? 정해놓는 거예요. 한 이 킬로미터 정도를 걸어갔다. 그럼 그때 물을 마셔요. 그러니까 자기가 마시고 싶을 때 물을 마시는 것이 아니라 정해진 거예요. 일 킬로미터 걸어가서 한 모금 마시고 또 일 킬로미터 걸어가서 한 모금, 한 모금 마시고 정해놓은 거예요. 이런 게 다른 거예요.
마시고 싶을 때 마시는 거, 그게 맞죠. 마시고 싶을 때 맞고, 먹고 싶을 때 먹고, 그게 맞죠. 그런데 사막을 횡단하기 때문에 위험하다 말입니다. 그러니까 마시고 싶을 때, 내 몸이 마시고 싶을 때가 아니라 정해놓는 거예요. 삼십 분 걸었다, 뭐 한 시간 걸었다, 정해놓은 거예요. 그럴 때마다 일정한 구역, 일정한 간격을 지날 때마다 그때 먹는 거예요. 우리도 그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먹잖아요. 어떻게 해요? 일정하다 말입니다. 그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날마다예요. 내가 성경을 읽고, 읽고 싶을 때 그때 읽는 게 아니라 정해놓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그게 있는 거예요. 사막을 간답니다. 사막을 걸어가는 거면 얼마나 조심스럽습니까? 그러니까 마시고 싶을 때만 마시는 것이 아니라 정해놓은 거예요. 정해놓은 거예요. 일정한 간격을 했고, 우리도 지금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정해놓는 거예요. 그게 날마다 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어요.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어요. 하나님, 하나님 제게 영혼의 배고픔, 영혼의 목마름이 느껴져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어요. 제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너무너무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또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줄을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만나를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매일매일 매일매일 밥을 먹듯이, 그렇게 매일매일 물을 마시듯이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된다. 어쩌다가 어쩌다가 띄엄띄엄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된다. 이 사실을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만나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합니까? 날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된다. 매일매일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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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된다. 주님, 우리 만나교회 성도들, 우리 만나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주시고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밥을 먹듯이, 매일매일 밥을 먹듯이, 매일매일 물을 마시듯이 하나님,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 묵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 만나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육체의 고픔, 영혼의 배고픔, 영혼의 목마름 매일매일 하나님 도우셔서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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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매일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 내일부터 이박 삼일 일주로 수련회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청년들을 도와주시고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묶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한 명 한 명마다 하나님이 지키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